사람이 무시당할 때, 뭔가 비하될 때, 물건 취급당할 때, 투명인간처럼 여겨질 때, 그때 모욕감을 느낍니다. 별 볼 일 없음에 대한 두려움, 이게 굉장히 우리 시대의 지배적인 정서라는 겁니다. 그럴수록 주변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아야 되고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평가하느냐, 내가 누군지를 스스로 규정할 수 없는 겁니다. 바로 이렇게 자아감이 없을 때 오늘 주제인 자존감도 없는 겁니다. 제가 놀이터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아이들이 공놀이 하다가 공이 이렇게 넘어왔어요, 저한테. 당연히 차줬죠. 근데 재밌게도 그 공이 정확하게 그한테 갔어요. 이걸 축구 전문 용어로 자로 잰 듯한 패스다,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예, 이건 하나의 성취감인데 감동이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옆에서 놀던 다른 친구가 자전거 타고 이렇게 오는데 전혀 다른 그룹이었어요. 걔가 갑자기 자전거 딱 멈추더니 그 장면을 보고 오. 예. 저는 정말 그때 온몸이 전율이 일어나는 것 같았어요. 만약에 그 아이가 제 아들이었으면 그런 감동이 없었겠죠. 전 이 제삼의 공간이라는 게 사적 세계에 비해서는 열려있고 더 다양한 사람들이 만나고요, 일터에 비해서는 좀 더 자유롭고 표현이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모인 이 자리가, 이런 만남이 전 새로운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